안녕하세요. 스틱코리아TV 신강현입니다. 어, 저희가 스틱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등산스틱 전문점으로 시작된 인터넷 판매를 하다가 지금 유튜브로 전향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, 이 등산스틱 에이에스 센터를 하면은 등산스틱이 부품이나 결합 방법, 이 공장의 사장님들의 마인드에 따라 결합이 똑바로 되고 안 되고 부품 좋은 걸 썼고 안 썼고 이런 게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. 마진을 많이 보기 위한 제품들은 부품이나 재질을 좀 나쁜 걸 써서 단가를 땡기려고 하는 회사들도 있고, 이 좋은 제품을 너무 싸게 공급할 수는 없으니까 또 가격대가 비메이커인데 메이커처럼 올라가는 경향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습니다. 어차피 브랜드들도 스틱 공장이 국내에 네 개, 다섯 개 이렇게 있으니까 거기에 의뢰를 해서 스틱을 제작해서 브랜드를 달아가 판매를 하는 거지, 스틱 전문 회사는 이 스틱을 만드는 공장밖에는 없는 걸로 고려되어 있습니다. 거의 수리업체도 브랜드마다 수리업체가 있기는 있어도 엔간하면 수리 불가 판정을 많이 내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저희들은 스틱을 수리를 하면서 뭐 완전 분해까지 다 들어가는 경향도 있는데, 그럴 때는 이제 수고비도 안 나오는 경향이 많이 있죠. 물론 못 고치는 것도 나옵니다. 요즘 뭐 래키 스틱, z폴 같은 이런 거는 구형은 버튼이 안 올라오는 경향이 되게 많은데, 그거는 수리하기가 되게 힘듭니다. 버튼은 이 스프링이 판 스프링이 된 판 스프링이 느슨해져 가는데 그걸 다 분리를 해야 되는데 분리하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그게 본드로 강력하게 붙여놓고 잘못하면 카본대 같으면은 다 터죽는 경향도 있으니까 터죽게 되면 또 고객님들이 변상 요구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게 쉽게 하기는 어렵다 하는 겁니다. 오늘 할 내용은 저희가 국내 공장에서 제작된 스틱 중에 z폴 한 세트에 실판매가가 사만 원인데 뭐 가격 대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무난하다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. 전체적으로 스틱이 되게 좋다 이건 아니고 싼 가격에 비해서 퀄리티나 이런 전체적으로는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저희들이 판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. 한국 스베아에서 나온 제품으로 검은색과 레드 색깔로 만데, 요 공장도 문제점이 뭐냐면 실컷 잘 만들고 길이를 이걸 너무 접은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지만 펴는 길이를 백이십에서 백삼십 이렇게 나오도록 만들어 놔서 키가 적은 분들은 사용을 할 수 없도록 그렇게 제작해 놓은 특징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빼보면은 구성은 이렇게 바스켓 두 개입니다. 이 바스켓 두 개랑 스틱 두 개를 넣을 수 있는 스틱 케이스, 이렇게 케이스가 있고 등산 스틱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. 색깔은 레드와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다 똑같습니다. 요, 요것도 맹 레드색도 맹 두 개 한 세트로 맹 구성품 똑같은데 스틱만 보여드리면은 자, 요렇게 레드로 나오고 블랙으로 나오는데, 자, 여기서 요거는 여성분이 쓸 수 있도록 백에서 백이십으로 만들었으면 여기 히트를 쳤을 가능성이 많이 있는데 두 개 다 펴는 길이가 백이십에서 백삼십으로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키가 적은 분들은 아예 사용을 못 하게끔 만들어 놨습니다. 다른 건 다 뭐 그나마 괜찮습니다. 재질은 두랄루민 칠공공일인가 뭐 그렇고 한데 하여튼 펴는 방법은 맹 제트폴은 다 똑같습니다. 이렇게 클립을 이 빼면 이렇게 되는데 이 상태로 여기는 볼트 조정을 안 해놨기 때문에 제가 보낼 때는 이 볼트를 항상 스틱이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는 이 볼트를 조정해서 요걸 눌리면 딱 소리가 어느 정도 나면 여기서는 빠져나올 일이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당기면 살짝 흔들면 이렇게 결합이 되는데 여기서 버튼이 튀어 올라오는 형태입니다. 이렇게 요 버튼이 지지대를 역할을 하고 길이 조정은 여기서 이렇게 하는데 요거는 완전 분리가 되는 스틱입니다. 이렇게 분리가 된다고 해서 고장이 나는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분리가 되도록 만들어 놨고, 요 길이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 홈하고 요하고 이렇게 되는데 맥시멈 백삼십 이상을 빼면 안 됩니다. 그럼 여기가 다 부러지게 돼 있죠. 요 부분이, 요 홈을 파놨는 부분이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을 때 이 정도 결합이 안 되면은 요렇게 결합이 된다. 요만큼 들어갔다. 조금만 힘 받으면 여기 부러지게 되겠죠. 요거는 결합을 할 때는 항상 백삼십 이상은 빼면 안 됩니다. 최장은 백삼십인데 최단은 백이십으로 나와 있어서 키가 백칠십 센티미터 이하 분들이 사용할 때는 이게 구십 도가 돼야 되는데 높은 경향이 있죠. 여기에 요렇게 돼야 되는데 요렇게 올라오는 형태가 있죠. 쓸 수는 있는데 조금 불편한 경향이 있고, 요 스틱은 z폴 중에 요 그립에 완충장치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눌리면은 이렇게 그립이 있는 데서 완충장치가 요 anti-shock이 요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국산 제품의 이 가격대가 요 정도로 이렇게 되고 요 Made in Korea 이렇게 붙여놨는데 다 그런 대로 다 만들어 놨는 데서 길이를 이건 따나 백에서 백이십으로 만들었으면은 이 제품은 분명히 히트를 쳤을 건데 두 개, 두 개 다 백이십에서 백삼십으로 제작해서 키가 적은 분들이 사용하기에 불편하도록 만들어 놨다 하는 겁니다. 이, 이 사장님의 마인드가 좀 약하다, 그냥 제가 봤을 때는. 다른 거는 뭐 그런 대로 되는데 이 제품은 그런 단점이 있고, 가격은 그 대신에 아주 착하게 한 세트에 사만 원에 판매되는 제품입니다. 저희가 등산스틱 에이에스를 해보면 불량률이 많이 나온 제품들은 퀄리티는 되게 화려하게 해놨지만은 몇 분 안 쓰면 고장이 나도록, 그 공장의 한계인 것 같기도 하고 공장 사장님의 마인드가 약한 것 같기도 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제품들이 많습니다. 진짜 퀄리티는 오, 이 회사 거는 정말 잘 만들었다. 근데 실제 테스트를 해보면 금방 불량이 나는 그런 제품들이 너무나 많다. 그래도 퀄리티가 화려하면 가격은 또 엄청나게 땡겨 먹는다. 그런 차이점은 분명히 있습니다. 제가 스틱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면서 느낀 점은 퀄리티보다는 실제 결합되면서 부품이랑 재질을 똑바른 걸 썼느냐 안 썼느냐, 거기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들은 뭐 여기 보면 뒤에 보면은 레키 스틱도 쭉 있고 이런데 저런 제품들은 단가가 되게 높습니다. 레키 스틱 전 제품을 다 판매를 하고 있고, 이게 병행 수입이 아니고 이 정식 수입된 메이드 아웃도어에서 받아서 판매를 하고 있고, 등산화 캠프라인 전 제품 신상품 위주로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올리는 영상들이 여러 가지가 쭉 있습니다. 국산 제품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그 제품들을 쭉 보시고 한꺼번에 구매하시면은 아무래도 택배비 삼천 원을 아낄 수 있는 꿀팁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요 제품은 한 세트에 사만 원에 택배비는 삼천 원입니다. 가성비 대비 가격 면에서는 훌륭합니다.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 주시면 됩니다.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